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흥아해운이 그쵸, 고가 대비해서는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종가 기준에서 14% 강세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은 이미 돌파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고가에서 추격하는 건 단타 외적인 다른 움직임은 불가능하죠. 그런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단타는 선수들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타 종목군과 내가 장기 투자하겠다 이런 종목군을 구분지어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흥아해운을 포함해서 그쵸, 모든 종목들이 모두 다 동일합니다. 가격이 먼저 반영합니다. 자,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 강세를 보인 이유가 있죠. 그게 뭐예요? 요 내용입니다. 자, 보세요. 홍해에서 후티 반군이 미 군함에 발사한 순항미사일을 격추했다. 그쵸? 뭔가 좀 지정학적인 위험 요소들이 격화되고 있다는 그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쵸? 시장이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신고가를 만들어 가고 그리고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건 시세가 시작하는 시작점에 어떤 환경이 갖춰져 있는가, 그쵸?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보세요. 홍해에서 후티 반군이 미 군함에 발사한 순항미사일을 격추, 그쵸? 미 구축함 라브노 항해 향해서 후티 반군 순항미사일 뭐 이런 내용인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잖아요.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첫 번째 나온 게 10월 19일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런데 이 내용이 어떻게 반영이 됐는지 한번 보세요. 애초에 6월과 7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이때부터 추적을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관심 종목에 넣고 지속적으로 가격대를 체크를 해야지만 이런 종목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쫓아가면 안 되겠죠. 하지만 지금은 이미 신고가 구간에서 거래가 충분히 들어왔기 때문에 하락할 겁니다. 근데 하락하는 과정에서 재상승하는 구간이 나올 겁니다. 근데 어디까지 상승하는지 그걸 내가 계속 보유하면서 지켜봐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무조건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해야 되고 지금은 추격은 하지 마세요. 추격은 하지 마시고 눌림목을 기다리세요. 눌림목 나올 겁니다. 이번 주 중에 눌림목 나올 건데 그 눌림목 과정에 대해서 내가 가격을 어느 정도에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 이 구조 자체가 다른 종목에 한해서도 다 동일하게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어떤 이슈나 올라갈 수 있는 내용, 호재거리, 그리고 실적이 앞으로 잘 나온다. 최종적으로는 이 내용이에요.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도 그렇죠. 이런저런 요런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물동량은 계속해서 유지가 되니까 물류비가 증가할 수 있다. 그렇죠? 이런 부분 때문에 먼저 선반영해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실적이 개선되는 종목을 찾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단 말이에요. 실적이 좋은 종목을 찾지 마세요. 실적이 나쁜 종목을 찾아야, 그렇죠? 그 안에서 우리가 옥석을 가릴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옥석을 가리는 걸 어떤 특정한 내용을 토대로 옥석을 가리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가격적인 부분을 앞세워서 내가 매매를 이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 가격에 대한 부분, 오늘 그 내용이 핵심 내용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흥아해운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공략을 했고 그리고 어떤 관점으로 가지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텐데, 자, 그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제가 여기 연초 이벤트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고요. 지금 현재 1700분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한 2000분까지 입장 인원을 늘릴 계획이고요. 1월달 내내 계속 진행이 되니까 이제 300분 남았습니다. 500분이서 시작을 했는데 너무 빨리 찼어요. 그래서 제가 2000분까지 늘렸습니다. 어쨌든 특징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무료로 진행한다. 두 번째, 신고가 매매만 진행한다. 흥아해운 뭐예요? 신고가죠. 그쵸? 그래서 흥아해운을 어떻게 공략을 했는지부터 시작해서 다른 신고가 종목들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면, 자, 여기 소통방이고요. 여기 1월 15일, 그쵸? 시장가 매수 언제입니까? 8시 51분, 그쵸? 정확하게 진행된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이 내용을 확인해서 보면 어떻습니까? 시장가 매수, 장 시작 전 무슨 소리예요? 시가에 그냥 때려 사라는 거죠. 그쵸? 그게 요 날입니다. 오늘이에요. 오늘. 그쵸? 어때요? 오늘 상한가 마감됐죠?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주식시장에서 내가 꾸준한 수익을 보기 위해선요, 돌파하는 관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그 돌파 구간의 핵심 사항은 신고가 매매가 됩니다. 그리고 신고가 매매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지만 하루에, 그쵸? 이렇게 상한가를 올라가는 종목들을 매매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제가 원래 스윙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종목이 떨어지기 전까지는 안 팝니다. 안 파는데 동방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이번에 첫 번째 만드는 그 구간이 왔죠. 그럼 뭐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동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합니까? 매도하고 나온다. 그게 내일이에요. 내일 시가에 털고 나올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쭉 올려서 보면, 자, 보세요. 1월 12일 롯데정보통신, 그쵸? 그리고 흥아해운, 그쵸? 정확하게 진행된 내용이 있고 오늘자 내용하고 똑같죠. 8시 49분 시장가 매수, 장 시작 전에 사라. 8시 50분 시장가 매수, 장 시작 전에 사라. 흥아해운 정확히 진행된 내용이 있죠. 그래서 흥아해운 한번 보면, 자, 오늘 아까 전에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입니다. 정확하게 돌파 구간에서 공략을 했어야 되고, 그쵸? 여기서 내가 여기 잡았으면 더 좋았겠지 이런 생각 가지지 말라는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저가를 정확하게 잡아냅니까? 그 자체 불가능하다. 쓸데없는 시간 버리지 마세요. 하지만 내가 돌파 구간에 대해서 이해가 완벽하게 되어 있다면 하루에 상한가씩 가는, 그쵸? 1월 12일, 1월 12일, 그쵸? 정확하게 흥아해운 시가 체결시켜라. 그쵸? 그랬을 때 3,890원 하루에 10% 정도 수익, 오늘 14% 상승했기 때문에 이틀 동안 보유했을 때 내가 25% 정도 수익 구간에서 마감이 됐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은 뭐가 되겠습니까? 주식시장에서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그쵸? 그 핵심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내용이 나오고 있는 거고, 소통방에서 정확하게 가격적인 부분을 토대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 고가에서 못 팔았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식시장에서 고가에 정확하게 팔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워렌 버핏도 못해요. 그런데 내가 고가를 버리고 시작 시점에 대한 부분에 대한 그 내용을 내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선 가격이 먼저 반영되기 때문에 그 가격을 토대로 내가 매매를 했을 때 어떤 식의 내용이 진행된다는 거예요.
꾸준한 수익 모델, 즉 신고가 매매 구간에서 첫 번째 공략 시점에 매매할 수 있다. 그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계속 진행할 수 있고, 그리고 흥아해운 계속해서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롯데정보통신. 자, 롯데정보통신도 마찬가지죠. 그쵸? 계속해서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자, 항상 이런 모든 종목이 진행하는 과정에서는 철저하게 신고가를 기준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올려봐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자, 이래서 제가 계속해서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가 자꾸만 고가에 물리고 어렵다 막 하시는 분들은요, 진짜 이번 기회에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제가 긴 이야기 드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채널 성장이 목적이고요. 돈 안 받습니다. 돈 안 받고, 그쵸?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초 이벤트 하나 더 나갑니다. 제가 계속해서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쵸? 롯데정보통신, 흥아해운과 같은 종목을 잡을 수 있도록, 그쵸? 여기 나오는 그 신고가 검색기 다 여기서 나온 종목들인데, 그쵸? 요 내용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해놨고, 그리고 여기서 나온 종목들을 어떻게 추적을 할지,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한, 그쵸? 파악을 어떻게 해야 되고, 제가 지금 여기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그쵸? 이 매매 내역들을 어떤 식으로 제가 파악하고 있는지, 그쵸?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으로 함께 준비를 해놨는데, 이 내용도 채널 성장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와 함께, 그리고 수익 모델, 그리고 신고가 검색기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흥아해운으로 돌아와서 보겠습니다. 흥아해운으로 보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내용들, 그쵸? 쭉 내려보면, 자, 보세요. 격화되고 있다는 내용이에요, 그냥. 근데 이걸 우리가 예상할 수 있나요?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이때부터 뭔가 낌새가 있었고 정확하게 확정되기 시작한 건 이때부터인데 신고가를 6월과 7월 달부터 만들었을까요? 이때부터 매집 구간을 거쳐왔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뭘 했어요? 매물 소화 과정을 충분히 거쳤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떨어질 때 매도를 하고 올라갈 때 매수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을 찾아야 된다. 그게 신고가 구간입니다. 그게 언제예요? 지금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린 겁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떨어질 겁니다. 근데 그 떨어지는 과정에서 내가 마지막 매수 기회가 옵니다. 그쵸? 저는 떨어지는 걸 확인하고 매도한다. 그래도 수익으로 마감이 됩니다. 그쵸? 그쵸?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 가격보다 더 중요한 건 없기 때문에, 그쵸? 내가 얼마에 매수하는지 오늘 핵심 내용, 그쵸? 요 내용인데 흥아해운의, 그쵸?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눌림목에 잡아야 됩니다. 눌림목에, 그쵸? 이 눌림목에 잡았을 때 내가 단기, 즉 2주 안에 내가 수익을 전환시킬 수 있는 가격을 잡을 수 있다는 거고, 그 내용을요, 여기 20페이지에 걸쳐서 아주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는데 이 내용도요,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분량이 많아서 거의 한 2시간, 3시간 정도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됩니다. 그럼 편집 시간도 오래 걸리고 상당히 많은 시간을 잡아먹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온 거고, 역시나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자, 흥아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계속해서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그쵸? 그것조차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12월부터 진행하고 있는 신고가 주도주, 그쵸? 어떤 관점에서 공략했고 어느 정도의 이 가격대, 그쵸? 종목별로 이 가격대를 잡고 있는지, 그쵸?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내용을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1월 달에는 AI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는 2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3월 달이 되니까 AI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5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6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23년 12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40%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50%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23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AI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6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5월 25일 날, 그쵸? ISC를 49,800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100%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6월 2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26,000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ISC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25,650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62,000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100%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ISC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PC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PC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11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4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ISC도 그렇고요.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AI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AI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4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을 찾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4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5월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5월 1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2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100%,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14%, 코스닥 16.87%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57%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2주 동안의 수익률은 13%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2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5월 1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57%가 나온 거죠. 그 다음 5월 8일 날입니다. 5월 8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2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71%인데 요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9%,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10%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1파 형성하고 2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5월 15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JVM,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5월 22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3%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23%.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17%, 그리고 잉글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29일 상승 종목 비율이 88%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덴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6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